구글 설문은 온라인으로 작성하고 링크로 다른 사람에게 전송하여 종이 없이 간편하게 응답을 수집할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의 문서 양식입니다. 구글 설문의 장점은 첫째, 종이 설문지를 인쇄할 필요가 없다. 둘째, 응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. 셋째, 응답 통계를 한눈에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다. 넷째, 응답을 엑셀 파일 또는 PDF 파일로 다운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다. 다섯째, 정확한 응답 시간이 기록된다. 등이 있습니다. 학교에서 구글 설문을 활용하여 할 수 있는 업무는 첫째, 학기 초 학생 기초 자료조사. 둘째, 학생 또는 학부모의 회신이 필요한 각종 학교 서류. 셋째, 학교폭력 온라인 설문조사, 학교 민주주의 지수, 방과 후 학교 만족도 조사 등 통계 작업이 필요한 각종 학교 설문 및 가정통신문. 넷째, 특강, 대회, 학부모 수업 공개 이날 등 각종 학교 행사에 참석 신청. 다섯째, 독서일지, 공개 수업 참관록 등 간단한 문서 양식 대체 등이 있습니다. 구글 설문을 활용하면 학교 업무가 쉽고 간편해집니다. 꼭 활용해 보세요.